아니, 가끔 이 불규칙남 뭐냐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거 이 년 전까지 제 사인이거든요. 사인. 근데 너 연예인병 걸렸냐? 사인이 왜 있냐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대치동에선 이래도 그 기숙학원 거의 왕이에요. 그 이천에 의대관 가잖아? 그러면은 이렇게 딱 가면 어? 김진영님 입장하십니다 하면서 길이 막 열리기 시작해요. 안 믿지? <laughs> 자, 대치동에서는 이렇게 길거리 걷잖아요? 그럼 무슨 얘기를 듣냐면은 오! 김진영이다 막 애들이 이래요. 근데 뭐 거기까진 괜찮은데 저번에 저 두각에서 볼일 보고 있는데 화장실에서 어떤 애가 야, 너 오늘 진영이 숙제했냐? 막 이러는 거야. <laughs> 제가 대치동에선 이렇게 불리지만 의대관 가면은 그냥 거의 준 신이거든요. 그래서 아, 막, 막, 막 대치동에선 사인해달라고 하는 애들도 없지만 의대관 가면 막 이렇게 부탁 부탁 하면 저게 했다가, 근데 이게 이 년 전까지 사인이었던 게 뭐냐면 이 년 전에 이렇게 의대관에 사인해주니까 어떤 애가 쌤 뭐예요 이거 남반구 태풍이요 막 이러길래 제가 그때부터 좀 사인을 어, 교정하기 시작했어요. 하여튼, <laughs> 하여튼.